향이 피어오르.
매직 트릭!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생각을 넓혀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내게 생각이 있어.
어쭈.
영혼 타격!
생각을 넓혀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얽히고 설키려.
내게 생각이 있어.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화내지 말자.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심신 깨끗이.
열려라 참깨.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시련을 받아들이죠. 결투를 시작!
화내지 말자.
광기에 빠져라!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보잘것없군요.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전투의 예절, 전력을 다하세요!
어쭈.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영혼 타격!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시련을 받아들이죠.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광기에 빠져라!
시련을 받아들이죠. 저멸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열려라 참깨.
시련을 받아들이죠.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보잘것없군요. 시련을 받아들이죠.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보잘것없군요.
피곤하군.
공연을 시작.
안식의 날.
확인할 차량이죠.
좋아해, 합주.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물결, 메아리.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생명은 가는 실 같아.
감히 가자!
평온이 다가왔도다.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생명은 가는 실 같아. 장애물이 가득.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감히 날 쳐!
문제없어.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생명은 가는 실 같아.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생명은 가는 실 같아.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생명은 가는 실 같아.
물결, 메아리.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평온이 다가왔도다.
생명은 가는 실 같아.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생명은 가는 실 같아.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고통이여 떠나라.
생명은 가는 실 같아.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물결, 메아리.
생명은 가는 실 같아.
평온이 다가왔도다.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생명은 가는 실 같아.
별거 아닙니다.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별거
생명은 가는 실 같아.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고통이여 떠나라.
생명은 가는 실 같아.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생명은 가는 실 같아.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평온이 다가왔도다.
생명은 가는 실 같아.